자신이 가지고 있는 강점에 대해 말해보세요.
제가 가지고 있는 강점은 사교성이 뛰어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어릴 때부터 밝은 이미지와 적극적인 행동 덕분에 제 주변에는 항상 사람이 많았습니다. 이러한 강점을 살려 회사에 큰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.
저의 강점은 인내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학창시절 때부터 지금까지 차분함과 인내력은 누구보다도 강하게 키워져 왔기 때문에 만약 어떤 문제가 생긴다면 재촉해서 일을 해결하기보다는 차분하게 인내심을 가지고 해결하는 편입니다.
그럼 자신을 색깔로 표현한다면 어떤 색깔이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?
저의 색깔은 빨간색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의 넘치는 열정과 파워를 잘 표현할 수 있는 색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
아, 저는 회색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이유는 어두웠던 제 모습을 조금씩 밝혀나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검정색보다는 회색이라고 생각합니다.
유빈 씨, 답변 안 하나요?
아, 네. 아, 죄송합니다. 다시 한 번만 질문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단체 활동에서 충돌이 일어날 경우 어떻게 할 거냐고 물었습니다.
아, 저는 일단 당사자들끼리 해결할 수 있는 시간을 주고 조금 기다렸다가 다 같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자고 유도할 것 같습니다.
이에 대해 이강호 씨는 어떻게 생각하나요?
저는 단체 활동에서 일어난 문제이기 때문에 모두가 함께 해결해야 하는 문제라 생각하고 다 같이 모인 자리에서 해결 방안을 찾아나갈 것 같습니다.
야, 이 씨발놈아. 네가 학주한테 담배 꼰지른 새끼지. 야, 야! 너 들어봐. 들어봐! 야, 그 표정 뭐냐? 불만 있냐? 아, 이 씨발. 야! 사람이 물으면 대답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어? 대답! 수업 끝나고 보자. 야, 피하면 더 맞는다. 야, 봐라. 오. 야, 똑바로 서라. 간다. 오. 야, 온다, 간다. <laughs> 야, 미친. 저거 좀 봐라. 야, 뭐 피구하냐? 야, 뭐해? 공이나 좋아.
이유빈 씨, 이유빈 씨?
네?
갑자기 왜 그래요? 어디 안 좋아요?
아, 죄송합니다.
면접 계속 할 수 있겠어요?
아, 네, 죄송합니다. 할 수 있습니다.
계속 진행하겠습니다. 인생의 목표는 무엇입니까?
인생의 목표는 무엇입니까?
야, 이게 뭐냐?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살기? 이야, 멋지다.
저...
지랄하네. 야, 너 같은 새끼를 좋아할 여자가 있을 것 같냐? 어? 아니, 이 새끼는 무슨 목표도 이렇게 찌질하냐? 아휴, 나중에 네 옆에 있을 여자가 불쌍하다, 불쌍해. 아휴. 선생님, 저 화장실 좀 다녀와도 될까요?
마지막 질문입니다. 학창시절 자신은 어떤 학생이었나요? 그냥 이강호 씨만 대답해보세요.
저는 학교와 친구들을 정말 사랑하는 학생이었으며 큰 문제 없이 인생에 한 번밖에 없는 학창 시절을 즐기려고 노력하던 학생이었던 것 같습니다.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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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이유빈 씨! 지금 뭐 하는 짓입니까?